천구백구십오 년 세계적인 패션 잡지의 편집장인 장 도미니크 보비가 뇌졸중으로 쓰러졌습니다. 병마는 그가 이룬 모든 것을 송두리째 앗아갔습니다. 뇌와 신경체를 잇는 신경망이 끊어져 말할 수도 먹을 수도 혼자 힘으로는 숨을 쉴 수조차 없게 된 것입니다. 움직일 수 있는 거라곤 오직 왼쪽 눈꺼풀이 전부였습니다. 그렇게 하루가 가고 한 달이 가고 봄에서 여름으로 계절이 바뀌었지만 증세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힘겨운 싸움이 계속됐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병문안을 온 친구들이 소설 몽테크리스토 백작에서처럼 눈을 깜빡여서 의사를 소통하고 책도 써보는 게 어떠냐고 제안했습니다.
쉬워, 쉽다니까. 자넨 눈만 깜빡이면 된다고. 아, 알았네.
안 그래도 자신의 슬픔과 가족들에 대한 깊은 사랑을 어떻게든 표현하고 싶었던 그는 서슴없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. 며칠 뒤 그와 눈꺼풀 대화를 나눌 대필자가 정해지고 얼마나 걸릴지 가능은 한 건지 아무도 알 수 없는 일이 시작됐습니다.
문장을 마칠 때는 눈을 아예 감는 걸로 하죠.
아, 오케이.
두 사람의 합의에 따라 알파벳과 단어, 문장들을 자주 사용하는 순서대로 재배열한 뒤 눈 깜빡이는 횟수를 정했습니다. 문장 하나를 만드는데 하룻밤을 꼬박 새기 일쑤인 고난의 작업.
맞죠? 벌써 한 줄이나 썼네.
눈이 충혈되다 못해 경련이 일 지경이었지만 그는 힘든 줄을 몰랐습니다.
여보, 오늘은 그만해요. 시간은 많잖아.
충혈된 눈에 약까지 넣어가며 눈꺼풀을 깜빡거리는 사이 요령이 생기고 속도가 붙었습니다.
좋아요. 제목은 뭘로 하죠?
마치 퍼즐이라도 풀듯 그가 단어의 첫 글자만 깜빡여도 나머지를 척척 맞출 정도였습니다.
잠수복과 나비? 멋지다. 아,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요.
잠수복과 나비라는 제목의 책이 완성된 것은 일 년 하고도 삼 개월 만의 일이었습니다. 사랑하는 가족과 직장 생활에 관한 진솔한 마음이 담긴 그 특별한 책은 단 열흘 만에 십칠만 부나 팔리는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. 장 도미닉 보비. 혼자서는 흐르는 눈물조차 닦을 수 없던 남자는 천구백구십칠 년 삼월 마침내 그를 가두고 있던 잠수복을 벗어던지고 한 마리 나비가 되어 하늘나라로 날아갔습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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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